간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 오늘은 니은 발음이에요. 함께 연습해 볼까요? 시작! 안녕하세요. 윤소영입니다. 벌써 11일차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축하드려요. 여기까지 오시는데도 많이 힘드셨죠? 여러분을 응원하는 제가 있으니까 저를 믿고 끝까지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의 변화를 직접 느낄 때까지, 그리고 주변에서 다 알아들을 때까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를 쉬면 그건 내가 알고 이틀, 사흘 쉬면 주변에서도 알아챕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루 이틀 쉬기 시작하면 몸은 더 쉬고 싶기 마련이니까요. 너무 하기 싫은 날은 영상은 그냥 틀어놓고 그냥 듣기만 하시고 오며 가며, 뭐 특별한 시간 갖지 않더라도 오며 가며 여러분의 입안에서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또 하나는 녹음을 꼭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목소리의 변화를 위한 강의를 계속 들으시면서 정작 본인의 목소리를 녹음하지 않는 분들, 목소리를 듣는 걸 부끄러워하시거나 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 요즘은 휴대전화만 켜면 녹음 쉽게 하고 또 금방 들어볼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이 강의는 끝까지 들으시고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의 목소리를 녹음하셔서 다시 들어보시고 자기 목소리 진단의 날, 점검의 날을 꼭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준비 운동 오늘은 여러분께서 충분히 해오셨으리라 생각하고, 네, 이런 볼, 혀, 입술 충분히 준비 운동 하시고 바른 자세로 서서 연습 시작해 볼게요. 복식호흡과 공명 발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고 오세요. 네, 준비 운동 충분히 하고 오셨죠? 네, 바른 자세, 어깨, 목, 불필요한 긴장 풀고 입과 그 구강기관 그리고 조음기관들 다 긴장을 풀고 충분히 말할 준비, 발성할 준비를 해주셨으리라 믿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복식호흡은 이제 좀 익숙해지셨나요? 공명 발성은 어떠세요? 말을 할 때, 목소리를 낼 때 주변에서 나의 울림이 느껴진다라는 게 이제 감이 오시나요? 네, 그러셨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복식호흡 별도의 시간은 갖지 않겠습니다. 복식호흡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강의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대신 이제 지금까지 해오신 분들은 복식호흡이 충분히 이제 익숙해지셨으리라 생각하면서 복식호흡과 공명 발성을 합체해서 제가 좋아하는 윤동주 시인의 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 연습이 끝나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시 구절이나 아니면 뭐 소설 한 단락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내셔서 한번 한 호흡에 정확한 발음과 안정된 목소리로 쭉 읽어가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뉴스 스타일이야 하시는 분들은, 나는 뉴스 스타일이야 하시는 분들은 네, 뉴스를 한 단락 찾아오셔서 읽으셔도 좋고 신문을 읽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서시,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한번 한 호흡에 제가 이렇게 신호를 드릴 때 그때 호흡하세요. 충분히 배 깊은 곳까지 아랫배까지 숨을 차곡차곡 쌓아 넣는다 생각하시고 들이마시고 대신 발성을 하는 거겠죠? 아셨죠? 요거 충분히 해오셨죠? 오늘은 지금 한 이 호흡을 목소리에 실어서 시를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요. 숨 깊이 들이마시고 서시 윤동주 들이마시세요. 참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들이마시세요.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들이마시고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인. 잘하셨어요. 조금 느끼하긴 하지만 한 호흡에 천천히 발음 정확하게 그리고 목소리가 안정적으로 공명되면서 발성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의식을 하시면서 네, 낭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복식호흡과 공명발성 이렇게 정리할게요. 오늘 연습할 발음은 니은, 니은입니다. 오늘 연습할 발음 니은 한번 해보세요. 느, 느, 느. 받침을 한번 붙여볼까요? 는, 는, 는. 어떠세요? 혀끝이 윗잇몸 뒤쪽 그 치아 뒤쪽이에요. 느 하고 붙었죠. 붙었을 때 이 입안에서 나오는 숨기를 한번 막았다가 날숨이 입이 아니라 코로 빠져나오게 하면서 이 비강, 코 뒤쪽에 있는 공간을 울리면서 발성이 되는, 공명되는 유성음입니다. 성대가 진동하는 음, 유성음. 생긴 모양도 혀끝이 이렇게 치조를 딱 붙었다가 떨어지는 형상을 본떠서 만든 거잖아요. 니은, 니은, 느, 느, 느. 소리가 코로 나오지 않고 입으로 나오게 되면 느, 느, 드, 드. 네, 바로 디귿 발음이 됩니다. 잘 아셨죠? 이렇게 발음의 원리를 생각하면서 발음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연상을 하면서 정확하게 발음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저와 함께 발음 연습표에 있는 니은 부분을 한번 연습해 볼게요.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조금 빠르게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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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10번 해볼게요. 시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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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 되시나요? 이번에는 니은 받침 발음입니다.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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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제가 왜 굳이 받침 니은을 강조를 드리냐면 여러분 한번 이 단어 해보세요. 어떻게 읽으셨나요? 건강 혹은 건강 하셨나요? 건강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정말 많습니다. 이건 어때요? 한강. 한강도 일상생활에서 말하다 보면 한강, 한강 가자. 오늘 날씨도 좋은데 우리 한강 갈까? 한강 갈까? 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죠? 우리는 니은 발음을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발음이 뭉개져서 사라지는 현상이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인기였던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도 엄마들이 스행님, 스행님, 스행님을 그렇게 찾았잖아요. 근데 스행님도 선생님, 선생님의 니은 발음, 선, 선 정확하게 하지 않고 날려버린 거죠. 스행님 된 거잖아요. 니은 발음이, 그러니까 혀가 치조에 닿지 않고 스행님 되는 거잖아요. 꼭 붙였다가 떨어뜨리고 코로 소리가 나간다 생각하시고 정확하게 발음해 주세요.
건강, 한강. 아셨죠? 자, 받침 발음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발음하기 위해서는 발음을 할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평소에 연습을 하실 때는 천천히 내 입에 익을 수 있도록 한 음가 음가를 정확하게 발음하시라고 강조드리고 있고요. 이게 조금 이제 익숙해지면 일상생활이나 긴 글을 읽을 때도 짧은 시간에 빠르게 읽어야 할 때도 뭉개지는 발음 없이 정확하게 발음하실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찾아온 니은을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단어들을 함께 발음해 보도록 할게요. 네, 물 한 모금 드시고 호흡 충분히 조절하셨죠? 자, 발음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나라, 내 나라, 노란 나비, 노란 나비, 탄 냄비, 탄 냄비, 탄 냄비, 탄 냄비, 논술 난이도, 논술 난이도, 눈놀이, 눈놀이, 사돈 연습, 사돈 연습, 건강관리, 건강관리, 네모난 건물, 네모난 건물, 네모난 건물. 잘 되시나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단어들 따로 적어두셨다가 처음에는 한 음가 음가 정확하게 발음하셨다가 조금 후에는 빠르게 한 호흡에 몽땅 발음하시는 걸 녹음을 하셨다가 다시 또 들어보시고 이렇게 해서 점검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나의 목소리의 변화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이제 일단 녹음을 하시고 들어보시는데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가 점검을 하실 수 있는 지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떤 걸 생각하면, 어떤 걸 기준으로 생각하면, 평가하면 나의 목소리가 어느 정도 발전했는가를 가늠할 수 있을까? 첫 번째, 호흡이 안정되는가? 호흡을 들이쉬고 내쉴 때 안정되었는가? 여러분이 편하셨는가? 그리고 녹음된 목소리를 들어보면 내가 편안한 호흡으로 녹음했는가 아닌가를 알아채실 수 있을 거예요.
호흡 한번 점검해 주시고요. 두 번째, 목소리 톤이 지나치게 높거나 또 지나치게 낮지 않고 편안하게 들리는가. 여러분께서 적정한 목소리의 톤을 찾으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하고 공명할 때 한음씩 한음씩 올려가면서 여러분이 내기 편한 소리가 상대방 청중들도 듣기 편한 소리이기 때문에 내 목소리 톤이 어떤가를 한번 점검을 해주세요. 말씀을 하시다가 이렇게 목소리가 꺾이는 요런 상황은 나의 목소리 톤이 지나치게 높거나 낮은 상황이 되니까 목소리가 말씀을 이렇게 꺾이지 않게 편안하게 나올 수 있는가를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뉴스 낭독을 하거나 시 낭독을 하거나 이런 좀 긴 지문을 읽을 때 나의 목소리, 나의 말의 속도가 적당한가, 너무 빠르거나 늦지 않은가. 네, 너무 느리게 되면 또 지루하게 들릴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말을 조금 리듬감 있게 생동감 있게 말하는 법, 그리고 강조하는 법은 차차 알려드릴 테니까 우선은 여러분의 습관이 어떤지를 한번 점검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발성, 목소리를 냄에 있어서 떨림이 없이, 이렇게 떨리는 목소리 없이 안정적이고 나의 발성이 힘이 있는가, 요것도 점검을 하셔야겠죠. 제가 배심을 누누이 복식호흡과 함께 배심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목소리가 어떤 자리에서도 좀 성량이 풍부하게 힘이 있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배심 두둑하게 가지시고, 목소리가 너무 가늘고 그리고 작아서 컴플렉스예요, 자신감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목소리의 힘을 조금 키울 수 있는 복식호흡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배심을 두둑하게 할 수 있는, 목소리의 힘을 조금 키울 수 있는 방법, 쉬운 연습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다음 강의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나의 발음이 정확한가, 내가 취약한 발음은 무엇인가, 최소한 이거라도 아셔야 돼요. 그쵸? 내가 잘하는 발음은 요런 요런 것들이 있고, 내가 조금 급하거나 긴장되거나 아니면 조금 의식하지 않을 때 이런 발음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발음을 찾아내실 수 있어야 또 고칠 수가 있는 거니까요. 나의 취약점은 어떤 발음인가, 요것도 한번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정도 이렇게 지표를 가지고 여러분의 녹음된 목소리를 이렇게 평가를 매일매일 하다 보면 나아지는 여러분의 변화된 모습을 눈으로 그리고 귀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발음 연습 문장을 재밌어 하시잖아요, 이런 거.
공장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
그래서 그런 거 몇 가지 찾아왔거든요. 요거 저랑 함께 같이 하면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새털 구름 그림 규림 그림이고 네가 그린 구름 그림은 깃털 구름 그림 구름 그림이다.